여러분, 잠깐만요. 제발 이거 한 번만 들어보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어르신들이 이 사실을 모르고 계세요. 매일 아침 하는 그 행동 하나 때문에요. 그 행동이 뭔지 아세요? 바로 침대에서 일어나자마자 화장실로 가는 거예요. 그게 뭐가 잘못됐어? 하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실제로 겨울철 뇌졸중 환자 10명 중에 4명이 바로 이 순간에 쓰러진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제가 하는 이야기, 여러분 목숨과 직결된 이야기예요. 절대 가볍게 듣지 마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들고 왔어요. 제가 20년 넘게 어르신들 건강을 봐왔는데요. 요즘 같은 겨울이 되면 정말 가슴이 철렁철렁해요. 왜냐하면 제가 아는 분들 중에서도 너무 많은 분들이 갑자기 쓰러지시거든요. 그런데 그분들 대부분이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나는 괜찮았는데 갑자기 그렇게 됐어. 하지만 저는 알아요. 절대 갑자기가 아니라는 거요. 자, 이제부터 천천히 하나씩 설명드릴 텐데요. 설거지 하시면서 들으셔도 돼요. 빨래 개시면서 들으셔도 좋아요. 제가 최대한 쉽게 여러분 옆에 앉아서 이야기하듯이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편하게 들으세요. 먼저요, 겨울이 왜 위험한지부터 이야기해 볼게요. 여러분도 느끼시잖아요. 여름보다 겨울이 훨씬 더 무섭다는 거요. 몸도 더 아프고 어디가 쑤시고 특히 아침에 일어날 때 뭔가 뻐근하고 그렇죠? 이게 다 이유가 있어요. 우리 몸속에는 피가 흐르는 길이 있잖아요. 그걸 혈관이라고 하는데요. 이 혈관이 나이가 들면서 점점 딱딱해져요. 젊었을 때는 고무줄처럼 탱탱했는데 65 넘어가면서 이게 플라스틱처럼 단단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뭐가 문제냐? 추운 곳에 나가면 이 혈관이 확 줄어들어요. 마치 꽉 조이는 것처럼요. 그럼 피가 지나가는 길이 좁아지는 거잖아요. 근데 피는 계속 가야 되니까 힘을 막 쓰는 거예요. 그게 바로 혈압이 올라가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 혈관 속에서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특히 겨울에는 더 심하죠. 왜냐하면 밖이 너무 춥잖아요. 방 안은 따뜻한데 밖은 영하예요. 그 차이가 얼마나 되는지 아세요? 보통 20도에서 30도까지 차이가 나요. 우리 몸이 이걸 견뎌내려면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요. 우리는 그걸 못 느껴요. 젊었을 때는 몸이 알아서 조절을 잘했거든요. 근데 65 넘어가면 이 조절 능력이 확 떨어져요. 그래서 추운데 나갔다가 갑자기 어지럽다거나 머리가 띵하다거나 가슴이 답답하다거나 하는 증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위험 신호예요. 자, 그럼 이제부터 제가 오늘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으로 들어갈게요. 바로 여러분이 매일 하시는 습관 이야기예요. 아침에 눈 뜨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세요? 대부분 이렇게 하시죠. 눈 뜨자마자 벌떡 일어나서 화장실 가시죠. 혹은 부엌 가서 물 끓이시죠. 아니면 아침 준비하러 가시죠. 그런데 이게 문제예요. 왜냐하면 밤새 우리 몸은 쉬고 있었거든요. 피도 천천히 흐르고 혈관도 좁아져 있고 체온도 떨어져 있어요. 이 상태에서 갑자기 벌떡 일어나면 어떻게 될까요? 혈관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마치 자고 있는 사람을 갑자기 깨우는 것과 똑같아요. 혈관도 놀라서 확 조이고 피도 급하게 흐르려고 하고 그러면 심장이 막 뛰기 시작하죠. 이때 혈압이 확 올라가요. 그리고 이 순간이 바로 가장 위험한 순간이에요. 실제로 겨울철에 새벽이나 아침에 쓰러지시는 분들이 제일 많아요. 왜냐하면 바로 이 순간에 혈관이 터지거나 막히는 경우가 많거든요. 특히 화장실 가실 때요. 화장실이 대부분 춥잖아요. 방은 따뜻한데 화장실은 차가워요. 그 온도 차이 때문에 더 위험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많은 분들이 하시는 실수가 뭐냐면요. 겨울에 물을 잘 안 드세요. 왜냐하면 춥잖아요. 목도 별로 안 마르고요. 그런데 이게 큰 문제예요. 우리 피는 물이 많아야 잘 흐르거든요. 근데 물을 안 마시면 피가 걸쭉해져요. 마치 꿀처럼요. 그럼 이게 혈관을 지나가기가 더 힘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더 쉽게 막히거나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제가 아는 분 중에 한 분이 계셨어요. 72살 할머니셨는데요. 평소에 건강하신 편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겨울 아침이었대요. 눈 뜨고 일어나서 화장실 가려고 침대에서 내려오셨는데 갑자기 머리가 빙글빙글 도는 거예요. 그래도 괜찮다 싶어서 화장실까지 가셨대요. 근데 화장실 문 열고 들어가는 순간 그냥 그 자리에서 쓰러지신 거예요. 다행히 가족분이 바로 발견해서 병원에 가셨는데 의사 선생님이 뭐라고 하셨는지 아세요? 30분만 늦었어도 위험했다고 하셨대요. 이분이 뭘 잘못하신 걸까요? 아무것도 안 하셨어요. 그냥 평소에 하시던 대로 하신 거예요. 근데 그게 문제였던 거죠. 특히 겨울에는요. 자, 이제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왜 겨울이 더 위험한지요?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온도 차이예요. 여름에는 방 안이나 밖이나 비슷하잖아요. 근데 겨울에는 완전히 달라요. 방 안은 23도, 24도인데 밖은 영하예요. 이 차이가 우리 혈관에는 엄청난 충격이에요. 두 번째는 우리 몸의 온도를 유지하는 능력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젊었을 때는 추우면 몸이 알아서 열을 만들어냈어요. 근데 나이가 들면 이 능력이 약해져요.
그래서 한번 몸이 차가워지면 다시 따뜻해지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 사이에 혈관은 계속 조여져 있고 혈압은 높아져 있고 그러면서 위험이 커지는 거죠. 세 번째는 물 이야기를 또 해야 되는데요. 진짜 중요해서요. 겨울에 여러분 하루에 물을 몇 잔이나 드세요? 아마 서너 잔, 혹은 두세 잔, 심지어 한 잔도 안 드시는 분도 계시죠? 그런데 최소한 6잔에서 8잔은 드셔야 돼요. 왜냐하면 피가 계속 흘러야 되거든요. 물이 부족하면 피가 끈적끈적해져서 혈관을 막기 쉬워요. 그리고 네 번째, 이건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건데요. 겨울에는 혈압이 원래 올라가요. 추우면 몸이 체온을 지키려고 혈관을 조이거든요. 그래서 여름에 혈압이 130이었던 분이 겨울에는 140, 150까지 올라가는 경우가 흔해요. 근데 이걸 모르고 그냥 지나가시는 거예요. 이게 계속 쌓이면 어느 순간 터지는 거죠. 여기까지 들으시니까 어떠세요? 좀 무섭죠? 근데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해요. 어떻게 하면 이걸 막을 수 있는지 말씀드릴게요. 제가 20년 동안 어르신들 봐오면서 확실하게 효과 있는 방법들만 모았어요. 자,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거. 아침에 눈 뜨면 바로 일어나지 마세요. 침대에 누운 채로 손발을 먼저 움직여 보세요. 손가락 요렇게 주먹 쥐었다 폈다 10번만 해보세요. 그 다음에 발목도 요렇게 돌려보세요. 좌우로 10번씩만요. 이렇게 하면 피가 천천히 깨어나요. 혈관도 준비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일어나세요. 근데 바로 서지는 마시고요. 침대에 걸터 앉아서 30초만 기다리세요. 그럼 혈압이 천천히 올라가면서 안전하게 적응이 돼요. 두 번째, 일어났으면 바로 화장실 가지 마시고 방에서 잠깐 걸어보세요. 그냥 제자리에서 천천히 걷는 거예요. 1분만요. 이렇게 하면 온몸에 피가 돌기 시작해요. 그 다음에 화장실 가세요. 그리고 화장실 갈 때 꼭 따뜻한 걸 걸치고 가세요. 내복 입으신 거 위에 가운이라도 하나 더 걸치세요. 특히 목이 중요해요. 목에 수건만 둘러도 전혀 달라요. 세 번째, 물 이야기 또 할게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 드세요. 근데 찬물 말고 미지근한 물이요. 차가운 물은 혈관을 놀라게 해요. 따뜻한 물도 심장에 부담을 줘요. 그냥 미지근하게 입에 넣었을 때 온도가 안 느껴지는 정도면 딱 좋아요. 그걸 천천히 한 모금씩 마시세요. 꿀꺽꿀꺽 급하게 마시지 말고요. 이렇게 하면 밤새 걸쭉해진 피가 다시 묽어져요. 네 번째, 외출하실 때요. 집안이 따뜻하다고 바로 나가시면 안 돼요. 현관 앞에서 잠깐 서 계세요. 30초만요. 그럼 몸이 아, 밖이 춥구나 하고 준비를 해요. 그 다음에 문 열고 나가세요. 그리고 꼭 목도리 하세요. 목도리가 없으면 스카프라도 돌돌 말아서 목을 감싸세요. 그리고 모자도 꼭 쓰세요.
우리 머리에서 열이 제일 많이 빠져나가거든요. 장갑도 당연히 끼시고요. 다섯 번째, 혈압을 재보세요. 매일 아침 한 번만이라도요. 혈압계 하나 집에 두시고 아침 먹기 전에 한 번 재보세요. 그럼 내 혈압이 평소보다 올라갔는지 내려갔는지 알 수 있어요. 만약에 평소보다 10 정도 높게 나오면 그날은 조심하셔야 돼요. 무리하지 마시고 천천히 움직이시고 물 더 드시고 그러셔야 돼요. 여섯 번째, 식사 후에요. 밥 먹고 나서 바로 설거지하러 가시죠. 특히 찬물에 설거지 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이게 위험해요. 밥 먹으면 피가 위장으로 다 몰려요. 소화시키려고요. 그 상태에서 찬물에 손을 담그면 혈관이 또 놀라는 거예요. 그래서 밥 먹고 나면 10분은 쉬세요. 그냥 앉아서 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설거지 하시되 뜨거운 물로 하세요. 찬물은 절대 안 돼요. 일곱 번째, 잠자기 전에도 물 한 잔 드세요. 근데 너무 많이 드시면 밤에 화장실 가야 되니까 적당히요. 반 컵 정도만요. 이렇게 하면 자는 동안에도 피가 너무 걸쭉해지지 않아요. 여덟 번째, 낮에도 계속 따뜻하게 입고 계세요. 방 안인데 뭐 하시면 안 돼요. 특히 발이 중요해요. 두꺼운 양말 신으세요. 발이 차가우면 온몸이 차가워져요. 그리고 배도 따뜻하게 하세요. 내복 입으시고 그 위에 덧옷도 입으세요. 아홉 번째, 운동은 낮에 하세요. 아침 일찍이나 저녁 늦게 밖에 나가서 운동하시는 분들 많은데 겨울에는 위험해요. 해 떠서 따뜻할 때 하세요. 그리고 무리하지 마세요. 천천히, 편하게, 땀 안 날 정도로만 움직이세요. 열 번째, 갑자기 힘쓰는 일 하지 마세요. 무거운 거 들거나 쪼그려 앉았다 일어나거나 이런 거요. 이럴 때 혈압이 확 올라가요. 꼭 해야 되면 천천히 하시고 중간중간 쉬면서 하세요. 자, 여기까지가 제가 드리고 싶은 실전 방법들이에요. 근데 이걸 다 하시기 어려우시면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아침에 눈 뜨면 침대에서 1분 움직이고 일어나기. 둘째, 외출 전에 목 감싸고 몸 준비시키기. 셋째, 물 자주 조금씩 마시기. 이 세 가지만 하셔도 정말 많이 달라져요. 제가 봐온 분들 중에 이것만 실천하신 분들은 겨울을 훨씬 안전하게 보내셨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만약에 이런 증상이 있으면 바로 병원에 가셔야 돼요. 갑자기 한쪽 팔다리에 힘이 없다든지, 말이 어눌해진다든지, 한쪽 눈이 잘 안 보인다든지, 갑자기 심하게 어지럽다든지 이런 증상은 뇌졸중의 신호일 수 있어요. 이럴 땐 망설이지 말고 바로 구급차 부르세요. 1분 1초가 중요해요. 제가 왜 이렇게 자세하게 말씀드리는지 아세요? 여러분이 소중하시니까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누군가의 부모님이시고 누군가의 할머니, 할아버지시잖아요. 여러분이 건강하셔야 가족들이 행복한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 자신이 행복하셔야 되는 거고요. 뇌졸중이라는 게 정말 무서운 게 뭐냐면요. 한번 오면 회복이 어렵다는 거예요. 반신불수가 될 수도 있고 말을 못하게 될 수도 있고 심하면 돌아가시기도 하세요. 근데 이게 예방할 수 있는 거라면 어떠세요? 당연히 예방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린 말씀들 귀찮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꼭 실천해 보세요. 처음에는 불편하실 수 있어요. 이게 뭔 차이가 있겠어 하실 수도 있고요. 근데 일주일만 해보세요. 정말 몸이 달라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아침에 일어날 때 덜 어지럽고 몸이 덜 뻐근하고 하루 종일 기운이 더 나고 그러실 거예요. 그리고 혹시라도 이미 혈압약이나 다른 약을 드시고 계신 분들은요. 약은 꼭 빠짐없이 드세요. 오늘 괜찮은 것 같은데 하고 거르시면 절대 안 돼요. 약은 매일 같은 시간에 드셔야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의사 선생님이 정기검진 오라고 하시면 꼭 가세요. 귀찮아도 가세요. 그게 여러분을 지키는 길이에요. 저는 항상 생각해요. 예방이 최고의 치료라고요. 병에 걸리고 나서 치료하는 것보다 병에 안 걸리게 미리미리 조심하는 게 100배 1000배 낫다고요. 특히 겨울철에는 더더욱 그래요. 그리고 여러분, 혼자 계시지 마세요. 가족들한테 연락 자주 하시고 친구들하고도 자주 통화하세요. 혹시라도 이상한 증상이 있으면 바로 말씀하시고요. 혼자 괜찮겠지 하고 넘기시다가 큰일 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 지금 바로 뭐 하나만 실천해 보세요. 지금 당장 물 한 잔 마시세요. 그리고 내일 아침부터는 눈 뜨고 침대에서 1분 움직여 보세요. 그게 시작이에요. 그렇게 하나씩 습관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겨울은 춥고 힘든 계절이지만요. 잘 준비하면 안전하게 보낼 수 있어요. 여러분은 지금까지 수십 년을 살아오셨잖아요. 그 지혜와 경험으로 이번 겨울도 충분히 건강하게 이겨내실 수 있어요. 다만 작은 습관들만 조금 바꿔주시면 돼요. 제가 오늘 드린 말씀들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주변의 다른 어르신들한테도 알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겨울에 훨씬 안전하대 하고요. 그렇게 서로서로 챙겨주는 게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요. 이번 겨울 따뜻하고 안전하게 보내세요. 매일 아침 눈 뜰 때마다 오늘도 건강하게 하루를 시작하자 하고 생각하시면서 천천히 조심스럽게 여러분 자신을 아끼면서 사세요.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정말 정말 건강 조심하세요. 특히 아침에 일어날 때, 외출하실 때 꼭 오늘 말씀드린 것들 기억하시고 실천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이 제일 소중합니다. 감사합니다.